주의 깊게 살펴야 돼요. 사주 안에 있으면. 십궁에 대한 건 훗날 가서 이야기하고요. 자, 이제 십신이라는 게 있어요. 그 십간이라는 게 있어. 그건 뭐냐면 갑을병정, 무기경신 이렇게 하는 표현하는 거거든. 임계. 요거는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우주의 기운이라고 했다고. 다만 지구에서 반응하는 우주의 기운. 근데 요거를 쓸 때까지가 언제였냐면 한 뭐 이렇게 저기 그 당나라 뭐 수나라 요때 즈음이거든. 근데 요때부터 무슨 변화가 일어났냐면 사주팔자를 소위 말하는 현대의 사주팔자를 연주 위주에서, 그러니까 두 사주를 연주 기준으로 보던 그 시절에서 일주 일간을 기준으로 보려는 시도가 일어났다고. 그때는 당연히 그 사람도 이런 생각을 했겠죠. 제가 느끼기엔 이래요. 인간도 자연인디? 그럼 자연의 일부니까 이것도 태어난 날을 시간, 공간을 부호화해서 그 태어난 시공을 기록해보면 분명히 그거에 대해서 이 한 인간의 사주팔자를 알 수 있지, 아니, 인간의 기륭을 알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그때는 처음에는 모르고 연주, 태어난 연주를 기준으로 보기 시작했는데, 요때는 무슨 방법이 없으니까, 특별한 방법이 없으니까 소위 말하는 나붐이니 신살이니 이런 위주로 본 거예요. 그러다가 훗날에 일간 위주로 사주를 보게 된단 말이에요. 일간이 월에 뭐에 뭐에 뭐 이런 식으로 뭘 얻었는지 보고 이제 판단을 시작하는데, 일간이 뭘 얻었는지를 보려고 그랬더니 그냥 십간이라는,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십간이라는 갑, 십간이라는 갑, 을, 병정 이렇게 표현하기가 너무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머리 꾀를 내서 좀 편하게 인간의 사주팔자를 보려고 십간을 갑자기 십신으로 바꿔버렸어요. 십간이 원래는 우주의 기운, 자연의 기운, 그 다음에 그 시간, 요거에 대한 순서대로의 흐름, 윤회 과정을 지구에서 반응하는 거를 문자화 시켰는데, 요거를 사주를 분석하려고 인간에 국한된 사주팔자를 분석하는 그 도구로 바꿔버렸어요. 그게 뭐냐면 십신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 버렸냐면 십신을 비견, 겁재, 식신, 상관 이런 식으로 편재정재, 편관정관, 편인정인 이런 식으로 바꿔버렸어요, 이름을.
그럼 이게 뭐냐면 지금 현대 사람들은 맨 듣는 거라고는 비견겁재 이런 것만 들어보니까 이게 그냥 원래 비견겁재인 줄 안다고. 근데 그 비견겁재 이전에 뭐가 있었냐면 갑을병정이 있었다고. 요 시간이 있었다고. 근데 지금은 순 비견겁재, 비견겁재 이런 것만 기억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도경님 얼마나 웃긴 거야. 갑을병정은 몰라도 비견겁재는 알고. 그 비견겁재 원 상태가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라고. 근데 요게 사주팔자, 즉 인간의 길흉화복을 알려주는, 아니 분석해주는 요 방법으로 이 갑을병정을 비견겁재로 바꿔놨더니 현대 와서는 비견겁재, 비견겁재 이것밖에 모른다고. 근데 이 비견겁재의 원리는 뭐냐면은요, 생극의 원리예요. 생하고 극하고. 이 지금 지구상에 이제 한국에 존재하는 자평진전, 적천수, 뭐 기타 뭐 또 저기 삼명통해, 연애자평 이런 것들은 다 무슨 개념이냐면 생극론이에요. 생하고 극하고예요. 이 사람들 눈으로 보면은 무조건 생해야 될 건 생해야 되고 극해야 될 건 극해요. 절대로 생이 극이 될 수 없고 극이 생이 될 수 없어요. 이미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갑목은 무조건 무토를 극해. 절대로 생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무조건 극하는 것만 있는 거예요. 계수, 임수, 요거는 갑목을 생해요. 근데 계수는 정인이 되고 임수는 편인이 돼. 아주 웃기는 분류인데 요런 식으로만 봐요, 사주를. 그러니 무조건 사주 볼 때 종격이니 뭐니 이런 것도 다 생극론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극자는 편재로 부친이요, 이런 식의 논리만 만연하게 돼요. 이게 사주 명리의 어떤 깊이가 사정없이 천박해지는 딱 그 계기가 된 거예요. 제 눈으로는 천박해. 그저 때려잡는 것만 <laughs> 아니 세상에 막 때려잡는 세상이에요. 내 아극 뭐 이제 생극이라고 그러면 무조건 때려잡아야만 되고, 생하거나 극하거나 어떻게 둘 중 하나만 있을 수가 있냐고요. 그죠?
근데 이게 무조건 때려잡거나 생하거나 둘 중에 하나로만 사주 분석한다. 이제 이런 습관이 요 수나라 당나라 이거 나오면서 막 이제 십간이 십신으로 바뀌면서 생긴 문제점이에요. 근데 지금 당장은 이해가 어렵겠지만 요 십신은 십간하고 달리 오로지 생과 극의 논리일 뿐이라고 기억을 하세요. 근데 사주를 분석할 때 요 생과 극으로 분석하는 거는 진짜 초보예요, 초보. 이렇게 분석하면 안 돼요. 그리고 십간이라는 거는 요 인간의 사주 팔자 이전의 자연의 이치예요. 범위로 보면 십간이 훨씬 넓은 거고, 요 십간 부분을 이해를 하면은 십신, 즉 비견겁재 식신상관이라는 그 부분은 자동적으로 이해가 돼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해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비견이라는 거는 막 태어난 몸뚱이하고 똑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몸뚱이 키우는 거예요. 겁재라는 거는 혼자 엄마 젖 먹다가 보니까 옆에 동생이 하나 나왔네. 그럼 내 젖을 뺏어갈 것 같으니까 심통을 부릴 거 아니에요. 질투하고 경쟁하고 이런 개념이 겁재예요. 그 다음에 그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식신이라는 거는 몸뚱이를 무럭무럭 겁재라는 걸 배운 다음에 함께 겁재라는 성향을 이미 배운 거예요. 그 경쟁이라는 성향과 함께 주위 사람들과 성장하는 과정이 식신이라고. 그 식신을 거친 다음에는 상관이라고 나만의 독특한 특징을 갖춰가는 시절이 상관이에요. 이게 뭐 일종의 그 사춘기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상관이 있다는 건 뭔가 좀 삐딱하고 자기만의 독특함을 주장하는 거라고. 그 상관을 지나서 지금까지 배운 걸 편재라는 무대를 통해서 경험하게 돼요. 세상에 나가겠죠. 세상에 나가서 지금껏 배웠던, 30 전에 배웠던 거를 열심히 경험하는 과정이 편재예요. 편재를 뭐 시상 편재, 유동의 재물 이런 식의 관점으로 보지 말아요. 아주 단순한 논리예요. 편재라는 거는 세상을 주유하면서 수많은 경험을 하는 거예요. 이 편재가 있는 구조는 이 인생의 활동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안정이 안 돼요. 이리저리 떠돌아요. 싸돌아요. 왜? 편재를 지나야 정재를 얻기 때문에. 그러니까 편재가 있는 사람은 한 곳에서 꾸준하게 반복적인 행위를 잘 못해요. 그 편재 과정을 다 겪고 나면 이제 정재가 돼요. 아, 인생이란 이런 거구나. 나만의 경험을 통해서 얻어지는 이런 인생의 그 어떤 스킬 혹은 자기가 생각할 때 맞다고 주장하는 그런 생각적인 주관, 관점, 가치관 이런 거예요. 그게 일지궁의 궁으로 따진다면 일지궁이 되는데, 그러니까 일지궁까지 갔다는 거는 사람이 많이 융통성이 없어지는 거죠. 왜? 나 지금까지 다 경험했거든? 그리고 내 경험상으로 이게 맞거든? 네가 나한테 고치라고 요구해도 나 고칠 마음이 없거든? 요게 정재예요. 그 정재를 겪고 나서는 이제 편관의 세대를, 편관이라는 거를 지나가게 되는데, 이 편관은 뭐냐면 45살 즈음부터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후대를 위해서 어떤 터전이나 그 후대가 잘 살 수 있도록 터전을 제공하고, 쉽게 말하면 뭐라고 해야 돼? 희생봉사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내 삶을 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아니, 내가 내 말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게 편관이에요. 이제 후대를 준비하는 거죠. 말년을 준비하고 후대를 준비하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연과 월에 편관이 있다 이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혹은 대운에서 초년에 일찍 편관이라는 운이 온다. 이러면 제대로 성장도 못하고 나를 희생봉사시켜야 돼. 쉬운 말로 일찍 사회를 맛봐요. 일찍 사회에 진출해야 돼요. 내가 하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사회에 진출해서 아직 경험할 필요가 없는 그런 것들을 경험해야 돼요. 그러니까 연 올해 편관이 있으면 초년에 일찍 까지겠죠, 그죠? 원하지 않아도 할 수밖에 없는. 편관이 연월에 있다는 건 그닥 좋은 건 아니죠. 대운에서 편관이 일찍 왔다. 이것도 그닥 좋은 거 아니에요. 만약에 편관운이 왔는데 공부를 하는 학생이라면은 보통 해외로 유학을 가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공부가 아니라 나를 공부는커녕 사회에 나가서 희생봉사해 이렇게 요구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밖으로 나가서 유학을 하러 가요.
이런 게 편관이에요. 요 편관, 나를 희생하는 과정을 거치고 이제 죽기 전에 내 전 생애를 통해서 육체적으로, 물질적으로, 소위 스스로 느끼기에 정신적으로 다 얻어낸 모든 것, 이게 정관이에요. 이 정관이라는 거는 절대, 절대 남하고 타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뭐 자평진전에서는 정관격 이러지만 진짜 답답하고 말 안 통해요. 이게 정관이라는 거는. 왜냐하면 더 이상 고칠 수 없는 정도로 완벽하게 물질적, 정신적으로 딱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타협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나름대로 내가 직접 전 생애를 통해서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그리고 나를 완벽하게 설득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면 안 받아들이려고 하는 게 정관이에요. 왜? 내가 옳거든. 그러면 피곤해. 그리고 자기가 볼 때는 남들이 막 틀려 있어. 그래서 편관, 정관이 있는 사람들은 지적질을 잘해요. 야, 너 그거 좀 고쳐라. 저거 고쳐라. 너 이거 틀렸다. 저거 틀렸다. 자기 눈에는 다 세상이 다 틀려 보이고 자기만 맞아 보이거든. 예를 들어서 갑목일간인데 경금이 있다. 그럼 편관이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경금이 있다 이러면 자꾸 나를, 편관이 자꾸 나를 고치라고 요구를 한다고. 고치라고 요구를 하는 행위가 어떻게 드러나냐면 자기가 보기에는 세상 이치가 많이 틀려 있어. 편관은 이게 편관을 통해서 막 자기를 자기 이지 못하게 고치게 요구하는 게 편관이거든. 아까 내 희생봉사라고 했잖아요. 희생봉사하게 자꾸 요구하는 게 편관이야. 이 편관을 통해서 다 고치고 고치고 더 이상 고치지 못하는 상태, 요게 정관이라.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게 정관이라고. 근데 이거 편관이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는 정관에 비하면은 삶의 범위가 아까처럼 편재 정재처럼 범위가 훨씬 넓다고. 그러니까 이것저것 많이 경험해 보는 게 편관이야. 그래서 편관하에 이제 영업사원, 이 장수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밖으로 기 나가는 거. 그게 왜냐면 범위 자체가 넓기 때문에 그렇다고. 경험해야 될 범위가 넓고 그 범위를 경험하면서 자꾸 자기의 잘못된 부분, 고쳐야 될 부분을 고칠 수밖에 없는 게 편관이거든. 그래서 사주에 편관이 있으면 또 자꾸 자기가 볼 때는 왜 밖으로 보이는 그 사물들이 틀려 보여. 잘못돼 보여. 그러니까 자꾸 지만 맞고 남들은 다 틀려 보여서 지적질을 엄청 해준다고. 이거 고쳐, 저거 고쳐, 이런 식의 요구를 한다.
남들은 싫어하지. 그래서 고치라고 해도 얼마나 성질나. 그런 단점을 갖고 있다. 편관이. 그래서 인간이 얻을 수 있는 가장 끝까지 간 상태를 정관이라고 그래요. 요게 팔궁이야. 우리가 말하는 사주팔자예요. 요 끝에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요 신금이 팔자의 마지막 끝자락에 온 거예요. 그 다음에가 그 팔자를 8글자를 지난 다음에 이제 죽어요. 죽어서 거치는 과정이 아까 임수계수라고 그랬다. 임수를 그래서 편인이라고 그러고 계수를 정인이라고 그래요. 임수계수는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이 몸뚱이가 없어요. 생각만 하는 곳이에요. 영혼만 있는 곳이에요. 행동은 안 되고 사고방식만. 그러니까는 사주 안에 수기가 많다는 거는 깊은 사고를 하는 거고 주로 공부를 할 수밖에 없고 연구를 할 수밖에 없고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안에서만 어떤 드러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되고 이런 거라 이게. 수기가 많다는 뜻은. 인간은 물질을 원하는데 물질을 원하려면 여름에 사, 오, 미 요런 그 가장 화려한 지역을 살아야 혹은 사, 오, 미, 신 요런 정도의 삶을 살아야지 물질이 꽤 많겠죠. 그죠? 그런데 뭐 해자축 혹은 임계 이런 걸 사주 안에 많이 갖고 있으면 물질보다는 정신을 추구할 수밖에 없어요. 임계 자체가 십신으로 보면 편인 정인에 해당하고 여기에는 육체가 없는데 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요게 십간을 십신으로 바꿔놨어요. 그러니까 갑이 비견이 되고 계수가 정인이 돼요. 근데 요 개념도 없어요. 이놈의 사주쟁이들이 뭘 이렇게 보려고 그러냐면 사주 8글자를 보고 일간이 뭐고 일간 대비의 월지 뭐 해가지고 이게 뭐 식신격 뭐 상관격 이런 것만 따지니까는 그냥 갑이 비견의 속성을 가졌다. 이건 비견이라는 속성을 가질 수밖에 없다. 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연구를 안 하니까 그냥 단지 막 그냥 십신은 그냥 그렇게 일간별로 쫙쫙쫙쫙 음양을 나눠서 정해놓은 이름에 불과하다고 생각한다고. 사실 그게 아닌데. 여기서 사주팔자의 공부는 사정없이 퇴보해버렸어요. 이 십신으로, 즉 소위 말하는 비견겁재로 사주 공부 해봐야 얻을 수 있는 건 생극밖에 없어요. 세상은 생극의 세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식신제살, 살인상생, 상관경관, 이런 게 다 생극이에요. 생극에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없어요. 우리는 봄, 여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순서대로 시간하고 공간의 변화에 따라서 거기에 적응해가요. 근데 이 그 십신들은 시공의 변화 과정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생극만 얘기해요. 이 시공의 변화는 생극이 아니에요. 각각의 글자들이 시공의 변화에 따라 반응하는 거예요. 이건 훗날 가면 다시 이야기를 하고요. 어찌됐든 십간이 십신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십신 공부를 1년 동안 하면서 거의 진짜 거의 할 일이 없어요. 근데 예, 그렇게 이야기할 기회가 없을 거예요. 나는 십신 자체를 쓰는 걸 안 좋아해요. 이거 십신을 쓰는 순간에 사고방식이 굉장히 협소해져 버려요. 생극만 남아버려요. 그러니까 자평진전, 적천수, 삼명통의 기타 등등 몽땅 생극론이야. 근데 요걸 다 박살내고 싶어요. 사주 보는 건 이런 게 아니라고 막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거 다 깨고 죽고 싶어. 그러니까 이거 비견겁재 식신상관으로 사주 볼 생각 하지 말아요. 요거는 깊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십신은요, 지금 비견겁재 식신상관은 인간의 모든 사회적, 개인적, 물질적, 육친적, 육체적 모든 특징을 다 포함해요. 근데 요런 십신론적인 개념으로 한 인간의 성정이나 깊은 내면 절대 못 살펴요. 글자로는 정확하게 그 사람의 성격, 깊은 내면 이런 걸 깨우칠 수는 있어도 십신적인 비견, 겁재, 상관 어쩌고 저쩌고는 굉장히 피상적인 부분만 알 수 있어요. 이래서 깊이 못 들어가요. 한 사람의 성격 보는 것도. 자고로 하여튼 십신론으로 공부했다가는 평생 초급을 벗어나기 힘들다라고 인식하면 돼요. 근데 요 십신을 더 범위를 축소한 게 뭐냐면 육친이에요. 육친. 육신, 육친. 그러니까는 조상, 부모, 자식, 이런 그 내 피부치들에 대한 이야기들. 요거는 이제 주로 내 식구들, 내 피부치들, 요런 관계들을 말해요. 요거는 훗날 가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버지는 재혼하셨구만, 단명하셨구만, 이보 경제가 있구만, 삼촌은 객사하셨구만, 뭐 어쩌고 저쩌고 군인이셔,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얘기들이 다 이게 육친에 관한 얘기들이에요.
여기는 무슨 성정이니 성격이니 어떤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단지 육친들에 대한 거라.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 육친을 궁위 위주로 볼 거냐. 궁위라는 거는 연월일시 요거요. 연월일시를 롤 기준으로 볼 거냐. 아니면 숙제가 있어요. 저기 그 명리 중에 제가 보기에는 꽤 심각한 숙제거든요. 결코 풀기 어려운 숙제예요. 그게 뭐냐면 궁위 위주로 그러니까 연월 일시를 위주로 이 육친을 살필 것인가, 아니면은 성, 즉 편재, 정재 이런 걸 위주로 살필 것인가에 대한 문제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일지궁이 정재궁이고 남자로 보면 부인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부인궁에 위치해야 될 요 정재가 뭐 예를 들어 연상에 있다. 이렇게 되면은 정재의 궁위를 벗어나서 저 멀리 가버렸죠. 이러면은 근본적으로 부인이나 남편하고 인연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궁위를 먼저 위주로 볼 것인가, 성, 즉 편재, 정재 이런 걸 위주로 볼 것인가에 대한 문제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육친 위주로 보지 마시고요.
네.
궁위 위주로 보세요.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연주에 이 남자가 정재가 있거나 여자가 관성이 이렇게 연주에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근본적으로 결혼이 좋지 않아요.
음,
멀리 있잖아요.
예.
아니면은 멀리 있으니까는 젊어서 한번 깨져버리거나 아니면은 나이 많은 사람들하고 인연이 있거나 이런 식밖에 안 나와요. 좋은 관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기 궁위를 차지해야만 그 육친하고는 인연이 좋은 거예요. 근데 멀리 있다 이러면은 무슨 재주로 이게 가깝게 되겠나요? 그죠? 그래서 이게 뭐 연주에 재성이 있는데 혹은 관성이 있다? 이러면 아무리 가까웠고 싶어도 가까울 수가 없어요.